너무 그러지 마. 즐겁게 하는 게 좋잖아.
오른쪽? 그렇다면 이쪽이군요.
다음 패턴은 파악할 수 없을걸?
곤란하네. 여기서 탈출해야겠어. 아, 조금 떨어져주면 안 될까?
여기서
탈출해야겠어.
조금 도와드리도록 할까요? 실수했군.
이 녀석들 좀 어떻게 해줘. 곤란하네. 어쩌지?
아직 뺏길 순 없어.
내가 졌어. 자.
해낼 거야.
아, 그렇군요.
해낼 거야.
뭔가 유리한 상황이군요. 뭔가 저쪽 팀에 안 좋은 일이라도.
해낼 거야.
상황 분석해볼까?
두려움에 떨게 해주지.
다음 패턴은 파악할 수 없을걸?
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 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 탈출해야겠어. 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 아, 조금 떨어져주면 안 될까? 여기서 탈출해야겠어. 다음 기회를 노려야지.
맡겨줘!
다음 패턴은 파악할 수 없을걸?
내가 간다!
이 몸을 뭘로 보느냐?
맡겨줘!
이 몸을 뭘로 보느냐?
다음 패턴은 파악할 수 없을걸?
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 이 녀석들 좀 어떻게 해줘. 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 탈출해야겠어.
어지!
한숨 돌리고. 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
묘묘
내가 졌어. 자.
오른쪽? 그렇다면 이쪽이군요.
상황 분석해볼까?
곤란하네. 여기서 어쩌지? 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
아, 조금 떨어져 주면 안 될까?
어지!
이 녀석들 좀 어떻게 해줘. 아, 조금 떨어져 주면 안 될까? 다음 기회를 노려야지.
내가 간다!
내가 바로 빌토스다.
맡겨줘!
이 몸을 뭘로 보느냐?
맡겨줘!
난 우리 팀의 든든한 방패라고.
두려움에 떨게 해주지.
상황 분석해볼까?
야호? 왜 다들 즐거운 거죠?
다음 기회를 노려야지.
길을 열어드리도록 하지요.
다음 패턴은 파악할 수 없을걸?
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 여기서 탈출해야겠어. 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 아, 곤란하네.
여기서
어쩌지? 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 아, 곤란하네. 어쩌지? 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
제가 상대할 정확하게 보낼 거니까.
절대 용서 못해!
힘낼게요. 힘내요.
야, 적당히 하고 한잔하러 가고 싶거든. 야하, 이겨버렸네.
지금 갑니다. 어떻게든 되겠죠?
난 우리 팀의 든든한 방패라고.
맡겨줘! 내가 간다!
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 아, 곤란하네. 어쩌지?
어지!
이 녀석들 좀 어떻게 해줘. 아, 곤란하네. 어쩌지? 한숨 돌리고.
해낼 거야!
믿어주세요. 할 수 있어요.
나를 믿어. 야, 적당히 하고 한잔하러 가고 싶거든. 야하, 이겨버렸네.
맡겨줘!
아, 곤란하네. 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 아, 곤란하네. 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. 아, 곤란하네. 어쩌지?
더 센 놈은 없나?